네, 이 사주를 설명합니다. 무신년에 태어나서 경신월, 무오일, 병진시, 무토일주가 신월에 진시에 태어났어요. 오행으로는 목이 없고 화가 2개, 토가 3개, 금이 3개, 수가 없습니다. 여덟자 사주 구성이 됐는데 곤명인데 여성사주로서 금년에 52세, 중년 부인인데 대운이 43대운, 을묘 대운이 마지막 가고 있습니다. 올해가 기해년. 여기서 화토운이 와야 되는데 지금 을묘대운, 갑인대운으로 가니까 별로입니다. 운이 초년보다는 많이 나쁘게 가서 후반전으로 갈수록 운이 안 좋게 갑니다. 인생이 50이 넘었으면 후반전 사는 건데 별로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언변술이 뛰어나는데 영어나 사주나 이런 걸 배워서 한번 해보고 싶다고 그러는데 언변술이 뛰어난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재주도 있고 그러는데 운세가 받쳐주지 않아서 뜻을 이루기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금이 강해서 자기가 마음먹으면 추진력도 있는 사주고 무토일주가 추진력이 강한 건데, 뭐라고 해도 뭐라고 해도 운이 최고인데 후반전에 운이 별로입니다. 묘신, 원진과 귀문살이 껴서 또 그것도 문제고, 그래서 운이 안 받쳐주니까 자기가 성과 내기는 어렵다 이렇게 봐져요. 그래 목이라는 글자가 유일하게 지금 없는데 43대운부터 을묘 갑인 20년 동안에 직업이 들어오고 남자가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직업을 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가는 거예요. 사주에 없는 오행 목이라는 글자가 20년 들어오니까 새로운 걸 뭘 해볼까, 새로운 거 직장을 가져볼까. 그래서 언변술 있는 사람이니까 뭘 배워서 가르치고 싶은 생각이 들어가는 거예요. 영어는 중간 정도로 하는데 더 잘해서 영어 학원을 내고 싶다든가, 또 사주에 관심이 많아서 사주학을 좀 배우고 싶다든가 그럽니다. 더군다나 또 역마살이 있어서 부지런 떨고 많이 활동적이니까 식신이 2개씩 3개씩 있어서 많이 활동적이고 사회성입니다. 사회성이 강해 보입니다. 건강이 좀 문제가 돼요. 이제 운이 나쁘면.
53 내년부터 갑인대운인데 상당히 문제입니다. 건강이 문제가 지적을 할 수가 있고, 직업이 뜻대로 안 되고 남편하고 파동이 생긴다. 남편하고 큰 트러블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 사람은 위장계통, 소화기계통이 문제가 될 수 있고 호흡기 계통이 문제가 될 수가 있고 대장이나 이런 것도 신경 써야 될 사주입니다. 사주가 썩 좋지는 않은데 운도 별로예요. 그래서 뭐 새로운 걸 하게 되면은 성과 내기는 어려워 보인다. 이렇게 해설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봅니다.